그리고 일어서서 인사. 인사.
엄마 타임.
자, 이렇게 손을 해서, 그리고 이렇게 무릎 꿇고, 그리고 여기 손하고, 그리고 일어서서, 그리고 인사. 그리고 세배 많이 받으세요 하고, 세배 받으세요.
안녕히 아, 세배가 아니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쁘다.
또 해보자.
또 해본대. 주신 저 문 너가 닫을래? 고마워. 손 조심해. 아, 주신이 혼자 해보자, 이제. 언니가 가르쳐줄게. 응.